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요, 모비즌 영상 찍는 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모르실 것 같아가지고 제가 알려주는 거고요. 일단은 앱스 들어갑니다. 그 다음에 스토어에서 모비즈 칩니다. 그 다음에 그, 그 다음에 모지, 모비즈는 이제 앱을 들어가시면은 앱을 깔았죠? 그럼 모비즌 첫 번째예요. 첫 번째 거 모비즌 딱 들어갑니다. 그러면은 이게 모비즌 뜰 거예요. 뜨면 이제 이거 클릭해가지고 카메라 두 개 같은 게 있을 거예요. 근데 두 개를 눌려봐야 모르시는 분들은 두 개를 눌려보세요. 카메라 같은 거, 그래서 완전히 카메라 같은 거. 그리고 두 개 눌러주면 이제 시작하게, 시작, 시작하게 뜰 거예요. 취소 있고 시작하게 있는데 그냥 시작하게 누르세요. 뭐 클릭하지 마시고 시작하기만 누르세요. 그 다음에 시작하기 누르시면 이제, 이제 여기에서 일 초가 떴다. 모비즌에서 딱 일 초가 떴다. 그러면은 이제 영상이 시작되는 거고요. 업로드하는 법은 유튜브에서 어 이거 카메라 들어간 다음에 카메라 들어간 다음에 이 제가 찍었던 것을 업로드 하려면은 이걸 보고 이걸 클릭한 다음에 자신이 잘, 되, 잘 되는 영상을 클릭해 주고요. 제목에다 있죠. 제목 있죠. 이 제목 말고 제목이랑 설명 적어도 되는데 설명은 짧게 해도 돼, 설명은 작게 해도 되고 아니면 없, 없어도 되고 어, 제목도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. 예. 근데 있는 걸 추천합니다. 조금 있는 것도 괜찮지만 이게서 이 화살 보이죠? 이거 요 위에 있는 거, 이 뭐지 오른쪽 위에 있는 거 이걸 딱 클릭해 주십니다. 그럼 업로드 중이에요. 예. 업로드 중입니다. 이 업로드 중이고 이제 다 될 때까지 기다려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저희 이제 뭐지? 아닌가? 이 영상 삭제할 거예요. 업로드 삭제. 예. 어차피 잘 되진 않는 영상이라서요. 네. 그리고 또 있어요. 이름을 바꾸시려면은 일단 저는 모르는데 여기에서 가온티비에서 아 이름 바꾸는 거 알려드릴게요. 여기 여기 제 사진을 올린 법 알려드릴게요. 아, 안 알려드릴게요. 왜냐면은 왜냐면은 몰라요. 일단은 설정에 들어가줍니다. 그, 아 그래 이거 이거 이걸 딱 클릭해주세요. 그러면은 이제 앞에 있는 건 가고 그 다음 거는 온, 그러니까 가온 티비라고 했죠. 최대 세 번만 바꿀 수 있습니다. 한 번 바꾸고 이제 아예 못 바꿔요. 그런 기회를 주거든요. 아, 자. 네, 이상 가온이었고요. 여기, 여기서 영상을 끝마치도록 할게요. 뿅.